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14장 32절로 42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4장 32절로 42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4장 32절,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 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겟세마네 동산 이야기입니다. 제목은 나의 겟세마네는 어디입니까? 입니다. 목요일 밤에 그 당시 마지막 만찬을 잡수신 다음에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로 가셨습니다. 그곳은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우리가 정면으로 바라볼 때 오른쪽 감람산에 있는 곳인데, 감람산은 감람나무가 많아서 감람산으로 불렀다고 합니다. 서기 70년에 예루살렘을 파괴한 티투스, 나중에 로마 황제가 됩니다. 로마 황제가 되고 난 다음에 불과 몇 년 못 살고 사망합니다. 티투스가 감람산의 유대인 흔적을 깡그리 지워버리겠다.
예루살렘 성전도 파괴하고, 그래서 감람나무를 다 베어버리고 뿌리까지 전부 다 엎어버리고 다시 자라지 못하도록 그 위에 재를 뿌리고 돌로 덮어버려서 지금도 가면은 감람나무 별로 없는데 아주 아주 오래된 감람나무가 몇 그루 있는데 그 중에 한 그루는 2000년이 넘은 걸로 사람들이 이야기하니까 그 감람나무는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는 것을 보았을 수도 있다 라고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예루살렘 가시면 감람산에 가실 텐데 가서 한번 그 감람나무 찾아보세요. 아주 오래된 거 금방 딱 이렇게 보면 금방 알 수 있는 나무입니다. 살아남은 오래된 감람나무 몇 그루밖에 없는 지금은 그런데 그 당시는 감람나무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감람나무의 열매를 가지고 감람유를 만들던 곳이 겟세마네입니다. 이 감람 기름은 우리로 치면 참기름하고 비슷한데 우리는 참기름 먹는 데 쓰지만 감람유는 상처에도 바르고 또 예식에도 썼고 왕이나 선지자나 기름 부어서 세웠잖아요. 성전 기물에도 바르고 그 다음에 훨씬 더 활용도가 높았던 기름이 감람 기름입니다. 그 감람 기름을 짜내는 이걸 뭐라고 할까? 저는 예전에 그냥 착즙기라고만 불렀는데 설교 준비하면서 보니까 이 말이 맞네요. 착유기, 또 채유기, 기름을 받는다고 그래가지고 압착기, 영어로는 오일 프레스가 있던 곳이 겟세마네입니다. 겟세마네 두 개로 분리되거든요. 세마네는 세멘이란 기름이란 단어고 감람기름, 겟은 아무래도 장소, 도구 가리키는 말 같아요. 그래서 겟세마네는 감람 기름을 짜내는 곳, 기구가 있는 곳, 오일 프레스가 있던 곳, 착즙기가 있던 곳, 그게 겟세마네입니다. 겟세마네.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그냥 아름답게만 여기는 이 겟세마네라는 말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를 묵상할 수 있게 됩니다. 고혈을 짜내다라는 말을 들어보셨죠? 고혈을 짜내다, 고혈을 쥐어짜다. 고혈이란 말이 연고라는 말 있잖아요. 앞에는 기름이고 혈은 피입니다. 기름과 피를 짜내다. 세종실록을 보면, 세종실록, 우리 조선왕조실록이 어마어마한 기록이 있습니다. 거기 뭐 별거 별거 다 적혀 있어요. 일식부터 해가지고 음식에서 아무튼 세종실록을 보면 그렇게 이 고혈이란 말이 많이 나온다 그래요. 그만큼 백성들의 고혈을 쥐어 짜내는 탐관오리들이 많았다는 뜻입니다. 훗날 세종 때는 태평성대라고 불러요. 그때도 그랬으면은 훗날은 어땠겠어요? 춘향가에 나오는 한 대목을 제가 봤습니다. 금준, 미주, 천인혈 뭐 이래 되는데 한글로 번역하면 금술독에 가득 찬 것은 맛 좋은 술은 백성의 피요, 옥쟁반에 담긴 진귀한 음식은 만 백성의 살이라. 촛농이 떨어질 때마다 민초의 눈물이요 노랫소리 높은 곳에 원망소리 드높도다. 이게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비슷한 거죠. 예수님 당시에도 그랬습니다. 로마 제국이나 헤롯 왕가나 예루살렘 종교 집단이나 백성들을 압박해서 백성들의 고혈을 쥐어짜내기 바빴습니다. 힘없고 연약한 백성들에게는 그 당시 살아가는 자체가, 그 세상 자체가 겟세마네였던 셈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마지막 밤에 겟세마네로 가셨습니다. 백성의 고혈 대신에 당신의 고혈을 짜주시기 위해. 그게 겟세마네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32절을 보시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밤이 깊었습니다. 밥도 먹었지요. 하루 종일 다녔지요. 설교 많이 들었지요. 피곤하죠. 다들 보니까 고단한 눈길입니다. 그 뒤에 있잖아요. 눈이 이제 너무 피곤하다 그런 말 있죠. 제자들 눈을 보니까 고단합니다. 빨갛게 충혈이 되어서 졸음이 가득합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께서는 그냥 앉아 있기만 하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참 흥미로운 장면이 등장합니다. 이 말씀에 아무런 반응이 없지 않습니까? 이럴 때는 순종을 참 잘합니다. 그냥 앉아 있으라고 했다고 그냥 앉아 있으면 어떡합니까? 뭔가 심상치 않은 분위기 뒤에 나오죠. 주님이 결연한 모습으로 기도하러 가시겠다는데, 아니 주님이 기도하시겠다는데 가만히 앉아 있으면 어쩌자는 겁니까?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셔도 주님 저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 이랬어야죠. 그런데 아무 말도 안 합니다. 내가 할 테니 너희는 가만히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신다고, 예, 저는 그럼 가만히 있을 테니 주님 다 하세요. 아니 세상에 이런 제자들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예수님 제자들이 그랬습니다. 항상 비교합니다마는 예수님께 직접 3년 동안 동고동락하면서 직접 말씀 듣고 예수님 행하시는 걸 직접 보고 예수님의 기적을 숱하게 체험했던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도 이러니 뭐 우리야 뭐 말할 게 더 있겠습니까? 우리 가운데는 혹시 이러고 있는 사람이 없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많겠지요. 그런데 세 사람은 좀 달랐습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입니다. 그래서 이 셋만 데리고 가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게 주께 선택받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뭔가 달랐으니까 세 사람만 데리고 왔겠죠. 겟세마네 한복판으로 셋과 함께 가시면서 뒤에 장면을 보세요. 예수께서 심히 놀라고 슬퍼하셨다 나오죠? 우리는 이제 설교자들이니까, 말씀 연구자들이니까 이런 걸 보면 이제 가만히 안 있잖아요. 아, 무슨 말을 썼는가. 예, 놀라다, 슬프다라는 말 다른 본문에도 많이 나오는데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이 심히 놀라고 슬퍼하셨으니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찾아봐요. 항상 우리는 이게 무슨 말인가, 뭐 좀 다른 뜻이 있는가. 여기에 심히 놀라고라는 말은 심히라는 말은 없어요. 근데 단어 자체가 굉장히 강한 단어이기 때문에 심히 놀라고 번역을 한 거예요. 그냥 단순히 놀라는 정도가 아니라 말문이 막힐 정도로 놀랐다. 언제 썼냐면 누가복음 5장에 밤새도록 물고기 잡고 기진맥진하여 이제는 배도 무태다가 두고 그물을 깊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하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다시 배를 띄우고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했을 때 어찌어찌해서 순종하여 그물을 내렸더니 물고기가 그물이 터지도록 정말 배잔이 가득 차도록 그렇게 잡히는 그 장면을 보고 놀랐다 그래요. 그때 쓴 말이에요. 또 예루살렘 성전 미문에 구걸하던 거지가 있었습니다. 그때 베드로하고 요한이 지나가다가 긍휼한 마음을 품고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할 때 날 때부터 걷지 못하던 그 장애인이 벌떡 일어나 걷고 춤을 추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심히 기이하게 여겼더라. 거기 쓰는 말이에요. 정말 놀랐다는 뜻입니다. 기이하게 여길 정도로 놀랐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렇게 놀라셨다잖아요. 또 슬퍼하셨다. 단순한 슬픔이 아니라 훗날 에바브로디도라고 하는 제자, 바울의 제자가 참 충실한 제자였습니다. 자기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빌립보 교인들이 알았다는 말을 듣고 심히 근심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26절에. 아, 내가 아픈 걸 교인들이 알고 너무 걱정하시겠는데, 그래서 심히 근심하였다라는 말로 번역해 놓은 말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수께서 심히 놀라시고 슬퍼하사라는 특별한 단어들이에요. 아무튼 예수님이 심히 놀라고 슬퍼하셨어요. 더 결정적인 장면은 34절입니다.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이 장면은 인성의 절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굉장히 슬퍼하시고 굉장히 놀라는 모습을 보면서 3인방 따라가다가 예수님 왜 저러시지? 저런 모습은 처음인데 막 당황하고 놀랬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딱 세 명을 돌아보면서 내 마음이 심히 고민이 되어 죽게 되었으니 라고 말씀하시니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한 번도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없잖아요. 이 말씀은 그냥 우리가 쓰는 표현으로 하면 죽도록 괴롭다, 내가 죽을 만큼 힘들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오해는 하지 마시기를, 예수님이 신성으로 그러실 리는 없고 인성으로 그런 모습을 보이시는 것은 우리를 대변하시는 모습이다. 그렇잖아요. 우리도 이따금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한계 상황에 놓이고 절망과 마주쳤을 때 죽도록 힘들다, 죽을 만큼 힘들다. 그게 우리 모습이잖아요. 그게 우리 모습이잖아요. 예수님 마지막에 보여주신 장면이 바로 그 모습이에요. 내가 죽을 만큼 힘들다. 그래서 심히 놀라고 슬퍼하시는 이 삼중의 모습, 인간적으로 가장 연약한 모습을 3인방에게만 보여주셨어요. 왜? 이 사람들은 소화할 수 있으니까. 연약한 제자들은 놔두시고, 그리고 당황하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자, 그러면 여러분, 이 3인방 제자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한 번도 보여주시지 않았던 죽을 만큼 괴롭다, 힘들다라고 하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걱정하며 예수님을 위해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어땠나요? 금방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아까 이 3인방은 다른 제자들보다 조금 낫다는 말 취소합니다. 이 더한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주께서 고통스러워하시는데 바로 옆에서 그걸 봤는데 죽을 만큼 힘들어하시면서 기도하시는데 아무리 피곤해도 그렇지 그 옆에서 편안하게 코까지 골면서 잠을 잘 수가 있습니까? 예수께서는 다른 본문에 보면 돌 하나 던질 만큼 떨어진 곳으로 가셔서 커다란 바위 옆에 엎드려서 기도하기 시작하십니다. 기도라는 게요, 여러분, 기도라는 게 내가 기도하는 자체를 가리키는 단어도 있어요. 팔랄이란 말. 그러나 완전히 엎드려서 있는 모습을 가리키는 말, 프로스쿠네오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 단어를 쓰는 거예요. 기도하는 모습, 기도하는 자세예요. 커다란 바위 옆에 주님은 엎드려서 기도하기 시작하십니다. 경건한 기도의 자세입니다. 우리도 마땅히 그러해야 합니다.
또한 기도의 정도는 어떠했는지 의사였던 누가가 정확하게 기록하였습니다. 핏방울이 땀방울로 변할 정도로 기도하셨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라고 하는 곳을 감람나무의 기름을 짜는 곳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고혈을 짜내는 곳으로 삼으셨던 겁니다. 예수님의 그 고혈을 짜내는 영적 압착기, 영적인 오일 프레스가 바로 기도였습니다. 뭐라고 기도하셨습니까? 아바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판타 뒤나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알라 우 티 에고 텔로, 알라 티수라는 말입니다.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한 줄 아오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실 수 있는지도 제가 알지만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인류의 죄악을 대신 감당하셔야 했으므로, 많은 사람의 대속물이 되셔야 했으므로, 그 깊고 깊은 어둠을 당신의 피와 기름으로 불사르셔야 했으므로 육혈과 심혈을 흘리시며 기도하셔야 했던 우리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소서 부르짖으시는 그 모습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도 마땅히 그 모습을 본받아야 할 줄로 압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제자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3인방은 쿨쿨 잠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한참 기도하시다가 어떻게 하고 있나 와서 보니까 잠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38절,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서 기도하라. 너희들은 내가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잠이 오냐? 내가 이렇게 피를 흘리며 기도하고 있는데, 피를 토하며 기도하고 있는데 너는 잠이 오냐? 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도 제자들을 걱정하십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서 기도하라. 무슨 뜻입니까? 기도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 것 같지요. 기도하면 다 들어주신다. 그것도 잘 해석해야 합니다. 기도하면 좋지요. 기도하지 않으면요. 아이 뭐 응답 좀 없으면 어때? 아이 뭐 기도 좀 안 하면 어때? 그렇습니까? 기도하지 않으면 금방 시험에 듭니다.
너희가 시험에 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도 깨어서 기도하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도 또 콜콜 잠잡니다. 베드로 같은 사람은 아마 다랑다랑 코를 골면서 잤을 겁니다. 그게 제 모습이었어요. 새벽 기도할 때 너무 피곤했어요. 강도사가 됐는데 전임이 아니었거든요. 우리 애기들 둘 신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애기들 키우느라고 제가 밤늦게까지 일하고, 그리고 강도사니까 명색이 새벽기도 나와야 되잖아요. 전임은 아니지만 옆에 살았으니까 새벽 2시까지 제가 일했거든요. 그리고 새벽기도 어떻게 어떻게 나와서 앉아 있습니다. 그냥 앉아 있기만 하라. 너무 졸려요. 잠이 쏟아져요. 그래 가끔씩은 자다가 코를 골았나 봐요. 우리 저 용인에 가 계신 목사님이 싹 와가지고 강도사님, 강도사님 툭툭 칩니다. 아, 예. 코를 좀, 아유 죄송합니다. 그게 제 모습이었어요. 시험에 들지 않기라도 깨어서 기도하라. 그런데도 이 말씀을 알려고도 안 하고 분명히 이야기해 줬는데도 귀담아 듣지도 않고 그러고서 시험에 들어 어쩔 줄을 모르는 사람들이 왜 그렇게 많습니까? 왜 이렇게 많은지. 특히 영적인 문제가 생기고 마음의 시험이 들고 그런 문제가 있으면 기도하러 나와야 합니다. 기도하고 엎드려서 기도하고 부르짖고, 우리는 그럴 수는 없지만 내 땀방울이 변하여 핏방울이 될 그런 각오와 정도로 기도하면 왜 시험이 찾아오겠어요? 사단 마귀가 어떻게 괴롭힐 수 있겠습니까? 기도하지를 않아요. 시험에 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도 너희는 기도해. 나를 위해 기도하라는 말씀은 안 하세요. 내가 이렇게 죽기까지 힘들어하면서 기도하는데 너희 기도 안 해? 이런 얘기를 안 하세요. 당연히 기도해야 되는데.
너희가 시험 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도 기도해라. 그 말씀조차 안 들어요. 뒤에 뭐라고 합니까? 너희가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너희 마음은 내가 잘 안다. 기도하고 싶은데 잘 안 되지. 육신이 약해서 그렇지. 그러면 그나마 다행이지요. 예수님도 그래서 제자들을 심하게 꾸짖지 않으십니다. 기도는 하고 싶은데, 아, 주님 저렇게 힘들어하시고 저렇게 죽을 만큼 기도하시는데 왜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다 마음을 안 품었겠어요? 그럼 제자가 아니지. 하고 싶은데 육신이 힘든 거예요. 그래서 그냥 쫄리고 잠이 오는 거예요. 어떡하겠어요? 안 꾸짖으세요, 주님도. 그런데 육신은 멀쩡한데 마음이 별로 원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한테는 주님 뭐라고 하실까? 오늘 겟세마네 동산의 이야기를 조금 다른 각도로 살펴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예수님은 온통 가난하고 연약한 백성들의 겟세마네가 되어버린 이 세상에 오셔서 그 겟세마네라고 하는 곳에 들어가셔서 당신의 피와 살, 당신의 기름과 피를 다 짜주시기 위해 기도하십니다. 우리에게도 나만의 겟세마네가 있어야 됩니다. 인생이 고단하고 문제가 심각할수록 고혈을 짜내겠다는 각오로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런 겟세마네의 성도와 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이 악하고 불의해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을 때 주께서 기도하셨듯이 우리도 그 겟세마네를 위하여, 그 겟세마네를 향하여 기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한 겟세마네의 성도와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